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왕입니다. 금일 여러분들 이더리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자, 이더리움 분석 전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께 좀 오픈을 하나 하고 시작할까 합니다. 그게 뭐냐면요. 자, 계좌입니다. 실계좌고요. 제가 왜 여러분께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해드리냐면요. 여러분이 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과연 저 전문가는 지금 수익을 잘 내고 있는 걸까? 이렇게 좀 의구심이 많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해드리는 이유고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70% 이상 수익률 달성 중에 있고요. 기간은 자 3개월 걸렸습니다. 그래서 3개월 만에 이렇게 70% 이상 수익률 달성하고 있고요. 저희 회원분들하고 뭐 이더리움 말고도 이런 종목들 현재 등등등 해서 보유하고 있고요. 자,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저를 좀 일찍 만나셨더라면 제가 단기간에 이 정도 사이즈의 수익을 좀 드렸을 건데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지금 자 5개월 남짓 남았습니다. 2025년까지 이 5개월 동안에 충분히 여러분들 자 100% 이상 수익률 가능하기 때문에 빨리 동참하셔갖고 빨리 여러분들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좀 종목을 살펴보면요. 제가 여러분께 어떤 좀 도움을 드려야 되는데 죄송하게도 저는요 차트 분석을 하지 않습니다. 거래량 분석도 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재료 분석도 하지 않아요. 그럼 과연 뭘 보고 투자를 하느냐, 뭘 보고 이렇게 70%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을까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자, 우리는 이것만 판단하면 됩니다. 그게 뭐냐면요, 락업 해제 일정만 판단하면 우리 여러분들 대박 수익 볼 수 있다. 자, 그럼 도대체 락업이라는 게 뭐냐 이거죠. 락업. 자, 말 그대로 여러분들 잠금장치를 걸어 놓는 건데 종목이 상장을 합니다. 종목이 상장을 하면 상장 이전에 여러분들 구주주가 있을 거고요. 상장 이후에 자 신주주가 있을 겁니다. 구주주는요 이제 대주주로 분류가 되고요. 신주주는요, 자 대주주와 그 다음에 소액주주 이렇게 두 주주로 이제 분류가 되는데, 중요한 건 이전부터 구주주가 상장하자마자 단기간에 물량을 대거 쏟아내는 바람에 소액주주가 엄청나게 피해를 많이 봤어요. 그렇다 보니까 자 이제 구주주는요 상장하고 나서 1년 정도는 매도를 못하게끔 이제 락업을 걸어놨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장 이후에도 대주주가 단기간에 물량을 대거 쏟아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1년 정도는 매도를 못하게 lockup을 걸어놔요. 자, lockup이 걸린 기간 동안에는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러다가 1년이 지나면 lockup 해제가 일어납니다. 이때부터 여러분들 급락이 시작돼요. 그럼 우리는 lockup 해제 일정 전까지만 들고 가서 자, 미리 청산을 해버리면요, 대박 수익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보시는 게 lockup 해제 일정 보고서입니다. 옆에 보시는 게 lockup 해제 일정 보고서고요. 자, 이 보고서 안에는 이렇게 자, 이런 정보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lockup 물량 수량이라던가 lockup 물량 해제 일정, lockup 물량 소각 일정, 그 다음에 재단 목표가, 이런 정보들이 들어가 있는데, 재단이라는 건 결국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대주주를 가리키는 거기 때문에 대주주의 목표가까지 보고서에 들어가 있다. 그래서 월별로, 그 다음에 일별로 물량이 어느 정도 출회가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 나오기 때문에 이 보고서 하나면요, 우리가 여러분들 대박 수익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동안 손실 많이 보셨잖아요. 이 보고서를 제가 여러분께 한시적으로 자, 무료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무료로. 그래서 이 보고서를 여러분들 무료로 받아가시려면요, 여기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자, 하단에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1억이라고 두 글자 자, 문자 보내주시면 1237 안 됩니다. 무조건 1억이라고만 보내주셔야 돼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자, 이더리움에 대한 lockup 해제 일정 보고서를 문자로 드릴 거고요. 이 보고서 빨리 받아가셔갖고 빨리 여러분들 수익 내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1억이냐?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겁니다. 물론 무료 참여가 가능하고요. 이벤트는 뭐냐면요, 여러분 다들 투자금으로 자, 100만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이 100만원 가지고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진행할 거고요. 1, 2, 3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어요. 그래서 1, 2, 3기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 자, 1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4기 같은 경우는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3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기간은 최대 자, 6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겁니다. 그러니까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 자, 3기가 엊그저께 달성이 끝났잖아요. 그래서 1억 달성한 저희 3기 회원분들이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자, 생각보다 1억 만드는데 얼마 안 걸렸어요. 이번에 집 사는데 큰 보탬이 됐습니다. 4기도 같이 하고 싶어요. 1억이라니 속는 셈 치고 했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등등등 해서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샘플로 몇 분만 보여드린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도 제가 무료 추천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러한 수익률이 가능할까? 여러분들 코인 시장이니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2025년 말씀드린 것 같이 자, 5개월 남짓 남았습니다. 이 5개월 동안 충분히 여러분들 100% 이상 수익률 가능하기 때문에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이제 무료로 대공개할 건데, 이 비법이라는 건 결국 뭐냐면요, 정보입니다. 여러분들이 받을 수 없는 그 특급 정보를 제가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자, 오픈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빨리 이 정보 받아가셔갖고 빨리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드릴 게 뭐냐면요. 마지막으로 드릴 게 이게 캘린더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그냥 캘린더가 아니라 일정이 다 나와 있는 그런 캘린더예요. 그래서 세력들에게 제가 매달 이 캘린더를 받고 있는데, 자, 우리가 여러분들 주식시장이던 그 다음에 혹은 코인시장이던 간에 무조건 여러분들 정보 싸움입니다. 누가 어떤 정보를 많이 갖고 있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천차만별 차이가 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 캘린더도 특급 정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이 날짜에 이런 이슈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서 자, 관련 종목 미리 선점해서 들어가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캘린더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제가 여러분들 자, 무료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말씀드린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다 무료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기 하단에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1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말씀드린 정보 이벤트 다 무료 참여시켜 드릴 거니까 빨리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대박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요. 여러분 그동안 손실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를 만난 것 자체가요, 자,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에 대한 믿음만 딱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으로 보답을 드릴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저한테 주실 거는요, 다시 한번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종목 살펴봤고요. 다음 종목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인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